천국에 들어가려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3장과 4장은 우리에게 경고하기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까 염려한다고 한다. 어떤 신앙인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경고하는가? 3장 7절 성령의 말씀을 거역하는 자. 3장 10절 내 길을 알지 못하는 자. 3장 15절 주님의 음성에 마음이 완고한 자. 3장 18절 순종치 아니하는 자. 3장 19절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느니라. 4장 2절 복음을 듣고 믿음이 결합하지 아니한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안식의 땅에 들어가게 될 신앙인은 어떠해야 하는가? 순종하는 자, 믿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면 무엇을 믿어야 하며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가? 내게 매일매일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내 속을 다 드러내느리라. 나의 영적 정신적 실체를 드러내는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 말씀이 늘 내게 임해야 한다. 그런 말씀에 나에게 없는 사람은 주님께서 인도하지 아니하는 인생이다. 항상 살아있는 말씀이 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라.